이야, 예술입니다, 예술. 복곡 제2주차장 방면은 줄로 따라가면 됩니다. 평소에 주차하기가 어렵습니다. 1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여기서 셔틀버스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제1주차장에서 제2주차장까지 3.3km입니다. 몇 년 전부터 온다 온다 하면서 큰 마음 먹고 밤잠 설쳐가며 장장 5시간 달려서 도착합니다. 날씨도 흐리고. 복곡 탐방지원센터 얼마예요?
혼자십니까?
네.
1,000원입니다.
주차료는 나가면 되잖아요?
나가실 때 하이패스 되어 있고요. 카드 받는 데 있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보세요.
입장료 1,000원 내고 들어갑니다. 집에서 원래 새벽 3시에 출발해서 7시 40분에 도착해서 날씨가 흐린 데다가 안개가 잔뜩 껴가지고 한 30분 차에서 기다리다가 8시 10분에 지금 쉬엄쉬엄 돌아다니면은 한 2시간 예상하고 가는데, 저 같은 경우는 촬영이 있어가지고 3시간 예상하고 올라갑니다. 아, 전망대가 있는데, 아, 안 보입니다. 굉장히 맹탕입니다, 맹탕. 아, 제가 여기 바람 맞으러 온 게 아닌데, 아, 참.
아, 안개만 그치면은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안개가 언제 그칠려나. 올라오면서 두 번째 전망대입니다. 남해 구름만 그치면은 다 멋진 곳인데 전혀 안 보입니다. 전혀 안 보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보리암입니다. 매점까지 13분 걸렸습니다. 여기서 여기도 전망이 좋은데 전혀 전망이. 오늘 가야 할 경남 남해 금산 탐방로를 잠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금산 탐방로는 세 군데가 있는데 두모 탐방촌 센터, 금산 탐방촌, 저는 복곡 탐방촌 센터 쪽으로 해서 올라갑니다. 여기가 제일 쉽고 무난합니다. 복곡 탐방촌 센터에서 출발해서 매점에서 오른쪽 금산 정상을 찍고 내려와서 헬기장을 해서 상사바위로 해서 자산대, 제석봉, 그 다음에 쌍홍문으로 내려와서 금산 산장으로 해서 보리암을 해서 매점으로 올라와서 오늘의 복곡 제2 주차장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약 3시간 예상하고 올라가는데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안개가 너무 많이 껴가지고 아마 시간이 훨씬 더 많이 걸릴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글씨가 있습니다. 여기서 금산 정상, 금산 봉수대 올랐다가 금산 산장 내려가겠습니다.
Rainy days don't seem so Wet.
아,
Stormy nights don't stay. From the moment
많은 분들이 이 안에서 사진을 찍으셨나?
you were.
아, 날씨만 좋으면은 좋겠는데 날씨가 안 좋아서 여러분들께 좋은 그림을 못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Talk for hours and never slept. Two silhouettes on the corner step.
줄 사철나무는 노박덩굴과에 속하는 상록성 덩굴나무로 사철나무와 닮은 모양이지만 줄기는 덩굴지며 가지에 있는 볼록한 검은 점이 특징이다.
We watched the sun as it slowly crept from the horizon to the place we met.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비가 와서 약간 미끄럽습니다, 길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 바위가 크로바타 보신인가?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크로바타 보신이 여기가 있어. 전통 나선형의 저단시설 등은 2000년 들어 복원한 것이다. 망대는 금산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에 축조한 봉수대로 사방의 전망을 가리는 것이 없으며 넓고 아름다운 남해 바다를 바라볼 수 있는 곳이라 하여 망대라고 불린다.
I have fallen further than I had before. But now I'm crawling, and I don't have the strength to get up off the floor.
봉수대 안녕. 잘 있었어? 한 7년 만에 보네.
I'm giving into it, I'm living in it, embracing all the pain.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아무것도 안 보여. 아니, 곰탕입니다.
Can't run from it, I can't numb it, I won't medicate.
곰탕. 상사바위로 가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상사바위.
I'm still learning and growing. I am not who I was before.
하원봉이 100m. 금산 정상에서 내려왔습니다.
I'm done hiding from all my failures. Wait and see my mistake.
날씨가 이래가지고 참. 이게 하원봉 같습니다. 신라시대 유명한 원효 대사가 이 바위에서 화엄경을 읽었다 하여 화엄봉이라는 설이 있다.
Bruised and torn, all my broken parts. Fog and light, they collide, oh, to take me where I'm meant to be. So I thank my lucky sky.
곰탕이라 전혀 그림이 예쁘지가 않습니다.
I thank my lucky sky.
화엄봉에서 올라왔습니다. 금산 정상에서 내려와서 화엄봉 내려갔다 다시 올라와서 금산 산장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If I feel it, if I feel the pain, then I am still alive. And if I'm living, wanna give it Not simply survive. I'm leaning into it, I'm breathing in it, inhaling all that hurt. 'Cause walking away, it'd all be in vain, and that would hurt
단군 성전 입구에서 500m 내려온 지점입니다. 여기서 상사바위는 100m입니다. 상사바위에서 요 삼거리 지점까지 다시 올라와서 금선산장, 자선대, 제석봉, 쌍홍문, 쌍홍문에서도 올라와서 보리암으로 해서 매점으로 해서 하산하겠습니다. 상사바위로 내려갑니다. 해발 660m입니다.
I thank my lucky stars. Oh, I don't know where I'm going,
비닐로 리본을 달아놨습니다.
but I'm still learning and growing.
이제 보고 상사바위 전망대입니다. 조망이 안 보입니다. 여기도 멋진 조망터인데, 아, 참 안개 때문에.
Much better off knowing I'm not who I was before. I'm done hiding from all my failures.
상사암입니다.
Wait and see my masterpiece. Bruised and torn, all my broken parts fall in line, they collide, all to take me where I'm meant to be. So I thank my lucky stars. I thank my lucky stars. I thank my lucky stars.
지금 보리암까지 700m 남았습니다. 상사암에서 자선대, 제석봉, 쌍홍문, 그다음에 보리암 산장으로 올라왔습니다. 컵라면 하나에 4,000원씩입니다.
손님들은 없고 난이 고양이들만 잔뜩 있습니다. 아, 안개만 그치면은 멋있는 곳인데. 에휴. 제석봉으로 왔습니다. 사단에서 경계단 내려왔습니다. 이 바위는 하늘의 임금인 제석이 내려와 놀다 갔다 하여 제석봉이라고 부른다. 여기 가야 보리암 전경이 쫙 보입니다. 아, 정말 기암 괴석입니다. 야, 제석봉에서 바라본 보리암입니다. 제석봉에서 쌍홍문으로 갑니다. 200m. 이걸로는 쌍홍문이고 왼쪽은 보리암 방향입니다. 쌍홍문 갔다가 다시 올랐다가 보리암으로 지금 상사바에서 500m 올라왔습니다. 쌍홍문 내려갔다가 다시 보리암으로. 지금 이게 내려가는 쪽이 뒤쪽입니다. 뒤쪽. 아, 이끼가 이렇게 많이 끼었어. 쌍홍문 뒤쪽에서 바라보는 장군바위 앞쪽의 쉼터입니다. 조심조심 내려가셔야 됩니다. 바닥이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습기가 많아가지고.
금산 입구입니다. 쌍홍문 앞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날씨가 지금 개고 있습니다. 두 개의 무지개를 닮았다 해서 쌍홍문이고, 여기는 장군봉입니다. 야, 저 암석. 쌍홍문 앞에 있는 장군암입니다. 장군바위라고 해요. 아, 정말 웅장합니다. 아, 여기서 내려왔습니다. 쌍홍문 보고 또다시 보리암으로 올라갑니다. 아, 힘듭니다. 여기도 전망대가 있습니다. 아, 씨. 그리고 아, 여기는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아, 또 안개가 올라옵니다. 기다리는 보람이 있습니다. 상사바위입니다. 상사바위입니다.
제수 관음상, 3층 석탑. 이야, 예술입니다, 예술. 아, 정말 대단해. 상주 해수욕장과 상주 우비입니다. 아, 정말. 야, 야. 이상으로 남해금산 촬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